기계공학이 뭘까요? 네, 기계공학은 세상을 발전시키는 학문이죠. 지금 우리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준 것들이 다 기계공학의 결과물이니까요.
네, 맞습니다. 아이언맨 슈트처럼 불가능해 보이는 것들도 미래에는 현실로 바꿔줄 수 있는 기술이죠. 지금 너무 당연하게 쓰는 자동차도 과거엔 다 불가능한 것들이었잖아요. 같은 맥락이죠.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에서 공부하면 평소 본인이 상상하고 고민했던 지점들을 현실화시킬 수 있어요. 교수님들의 열정 어린 지도 아래에서 볼트같이 작은 부품에서부터 완성된 기기를 만들기까지 과정을 다 배울 수 있고, 졸업 후 미래에도 이에 관련된 업종이나 창업에 도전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주죠.
본인이 개발한 아이디어가 대중에게 확산될 수 있는 실현성까지 갖춰주는 것 같아요. 기계를 하나만 만드는 게 아니라 대량 생산하는 공정을 만드는 것도 배워요. 현실에는 기계를 하나만 만들진 않잖아요. 실제로 사용될 기계를 제작하는 게 공학의 목표니까요. 다방면으로 비전을 키워주는 것 같아요. 또 서울대학교는 정말 자유롭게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많아요. 특히 기계공학부뿐만 아니라 다른 학과에도 재능 있는 인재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기계와 경영을 같이 전공한다든지 다른 학문과 융합해서 배우기도 너무 좋은 환경이고요. 창업에 대한 지원도 너무 잘 돼 있어서 창업에 도전하는 학생들도 많고 산학연계 인턴이나 스타트업 경진대회처럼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아요.
저는 대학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학부 때부터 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연구실 인턴을 하면서 연구에 간접적으로 참여해 본다거나 졸업 논문을 일 년 동안 쓰면서 지도 교수님의 연구실에서 진행하는 연구를 직접 지도받는다거나 실전을 미리 이행하는 단계들을 겪어보면서 이곳은 이런 실전적인 제조들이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다는 경험을 했어요.
앞서 말씀하신 것들을 들으니 더 깊게 공부하고 싶어요. 어쨌든 기계공학을 공부한다면 서울대학교 기계공학부가 제일 잘 배울 수 있는 곳이니까요.
네, 저는 지금 창업을 막 시작한 상태인데 현재 우리나라에서 위기라고 느껴지는 산업의 생산성을 향상시켜 보겠다는 목표를 갖고 시작하고 있어요.
예진 씨처럼 기계공학부에는 도전 정신이 강한 친구들이 많아요. 어려운 과제가 있어도 포기하기보다는 어떻게든 해내려고 하죠. 의지하는 대신에 스스로 직접 뭔가를 이뤄내려고 하고 이론뿐만이 아니라 주체성도 향상시켜줘요.
맞아요. 덕분에 아직 창업 초기 단계지만 성공할 것 같은 자신감이 있어요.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기계공학이라는 학문 자체가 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솔루션을 찾아 나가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기계공학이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그걸 찾는 것이 이제 저희가 할 일이죠.